여기 짜장면이 삼천오백 원이에요. 그리고 탕수육도 구천 원밖에 안 하고 세트가 구천 원. 짜장면은 그냥 뭐 거저 주는 뭐 그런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주도를 갔다 오기도 했고. 아, 쪽팔려. <laughs> 속상하니까 이거 <clears throat> 샷으로 먹겠습니다. 네, 이삿짐 다 뺐습니다. 텅텅 비었네요. 좀 아쉽긴 하지만 이사가는 집에 가서 또 다시 새로 시작한다라는 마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잘 있어.
I've been looking out for somebody just like you. But then you walk on by, and I knew what I had to do.
아, 감사합니다. 어, 절로 가면 못 나올 것 같아가지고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네, 수고하세요. 여기 이호 짜장이라는 곳에 왔습니다. 여기 짜장면이 삼천오백 원이에요. 그리고 탕수육도 구천 원밖에 안 하고 세트가 구천 원. 짜장면은 그냥 뭐 거저 주는 뭐 그런 곳입니다. 연태고량주도 딴 데보다 싸가지고 칠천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무조건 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왔습니다. 연맥, 오늘 연맥 마시겠습니다. 연맥. 맞나? 이거 어떻게 뜯었지? 어, 맞다 맞다. 자.
아, 맛있다. 와, 여기 소주도 삼천오백 원밖에 안 하네. 와, 미쳤다. 가격이 장난 아니다. 제가 검색을 했는데 여기가 강동에서 제일 쌌어요. 천호 암사 쪽에 그 황실짜장이라는 곳도 있는데 그 황실짜장보다 여기가 사백 원 더 쌉니다. 어, 제가 이사를 또 해가지고 뭐 동네는 뭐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. 지나가다가 마주치면 뭐 아는 척 해주시고, 아무튼 뭐 강동구기는 해요. 그것만 말씀드리고 강동구입니다. 아, 이사를 오전 여덟 시 반, 아홉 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일곱 시인가? 여덟 시인가? 여덟 시인가? 그때 끝나요. 거의 막 열한 시간을 이사하고 막 닦고 막 쓸고 막 그래가지고 진이 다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. 어, 오늘 이사한 건 아닙니다. 지금 이사 끝난 지는 한 이 주 됐어요. 촬영을 이 주 뒤인 오늘 합니다. 뭐 영상 보셨겠지만 제주도 가고 뭐 대구도 찍고 뭐 이런저런 막 영상들을 많이 찍어 놓은 상태라 가지고, 어, 그리고 시간도 없고 그래서 어, 이 주 지난 지금 이사 영상을 찍습니다. 감사합니다. 탕수육 먼저 나왔습니다. 한 잔만 더 먹고. 짠.
에스케이가 인천인가? 나 대학교 인천이었는데 저기 학교 구장 이런 데 못 가는 중. 옛날에.
음,
그래서 엘지 팬이 인내심 강해서 갑자기 엘지가 맞나?
음, 빠글나. 음. 음. 양은 뭐 가격 원체 싸니까 뭐, 뭐 말할 게 없습니다. 음, 너무 조용해가지고 말을 못하겠네. 깐풍기도 하나 시킬까? 와, 근데 연태고량주랑 맥주에도 만천 원밖에. 감사합니다. 아, 옷을 흰색을 입고 왔네. 음, 양은 딱 그냥 딱 음, 짜장면 음, 나오는 양? 어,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뭔가 작아 보이는 것 같은데 들었을 때는 양 괜찮습니다. 음, 음, 쫄깃쫄깃하다. 음, 한 잔만 더.
쟁.
감사합니다.
음. 아, 짜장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이게 짜사이인가? 짜사이 맞나? 이사를 하고 이 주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그 이 주 동안에 엄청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. 뭐 커뮤니티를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주도를 갔다 오기도 했고, 음, 대구로 갔다 오기도 했고, 아, 쪽팔려. <laughs> 종로를 가서 라이브를 했는데 술을 취해가지고 핸드폰 잃어버리고 가방 잃어버리고 카메라 잃어버리고 잃어버림의 연속이었다. 그래서 핸-, 카메라는 지금 주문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핸드폰은, 음, 찾았습니다. 다음날 일요일, 그 다음날 월요일, 음, 일요일 월요일 둘 다 종로 그 술집을, 제가 마셨던 술집을 갔거든요. 한 번은 가방 찾으러, 한 번은 핸드폰 찾으러. 두 번을 갔는데 첫 번째 갔을 때는 가방을 찾았고 두 번째 갔을 때는 핸드폰을 찾았습니다. 갈 때마다 다 하나씩 찾는 거예요. 아, 속상하니까 이거 <clears throat> 샷으로 먹겠습니다. 짠. 와, 세다 세다. 어쩔 수 없죠. 그냥 육십칠만 원짜리 카메라 하나 잃어버리고 다시는 이러지 말자라는 그 교훈을 얻었으니까 괜찮습니다. 교훈과 맞바꾼 돈 괜찮습니다. 다시는 안 그러겠지. 다짐했습니다. 다시는 그렇게 취할 때까지 먹지 말자. 삼 차까지 가지 말자. 음, 다짐했습니다. 만약에 삼 차까지 가려고 한다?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조금, 아, 간장을 안 찍어 먹었네. 어쩐지 뭔가 좀, 뭔가 좀 허전하더라.
그니까 이천 원.
제가 퇴근하고 왔거든요. 여기가 여덟 시까지 하는지 몰랐어요. 어, 저녁에 갈게요 했는데 여덟 시, 한 열 시, 아홉 시, 열 시 정도까지 할 줄 알았는데 음, 음, 면 진짜 쫄깃쫄깃하다. 엄청 쫄깃쫄깃해. 저는 짜장면도 진짜 좋아하고 탕수육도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항상 집에서 뭐 배달을 시킬 때는 짜장면, 탕수육 세트, 나홀로 세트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시켜서 먹거든요. 근데 <clears throat> 약간 그게 있어. 짜장면 먹고 나서 바로 이거를 먹잖아요. 탕수육 먹잖아요. 그러면 그 뭐가 미끌거리는 게 있어요. 짜장면이랑 탕수육이랑 좀 조화가 안 되는 거예요. 잘 안 섞이는 느낌? 음, 그런 게 있거든요. 사실 오늘 이거 알고 그냥 깐풍기 세트를 시킬까 했는데 깐풍기 있는 세트는 깐풍기랑 짜장 두 개더라고요. 그러기는 양이 좀 많을 것 같아가지고 아, 깐풍기도 먹고 싶긴 한데 음, 지금 주문 못 먹어가지고. 지금 보시면 짜장면 먹고 탕수육 안 먹잖아요. 짜장면만 먹고 술 먹다, 탕수육 먹고 술 먹다, 음, 그렇게 먹잖아요. 와, <clears throat> 연맥 진짜 오랜만이다. 그쵸? 제가 양꼬치 먹을 때야 연맥 먹지. 역시 향이 좋아, 향이. 난 너무 조용해서 말을 크게 못하겠어. 여러분, 이사는 잘 마무리했고요. 앞으로 좋은 일들만 좀 가득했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. 이사한 지 이 주밖에 안 됐는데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. 음, 이제부터는 정말 하는 일 다 잘 되고 그럴 거다. 그렇게 되기 위한 발판이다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맥주 먹고. 음.
짠. 와, 와, 세다. 와, 세다. 저는 옆 테이블 한, 한 팀 남았어요. 잠깐만. 음. 두 잔 남았나? 음. 와, 세다. 탕수육 소자도 구천오백 원. 아마 이건 미니라 가지고 양이 조금 작게 나왔는데 소자도 양 괜찮을 것 같은데? 다음에 오면 깐풍기도 같이 시켜 먹겠습니다. 오늘은 시간이 없어가지고 깐풍기 못 먹었는데 다음에는 깐풍기도 같이 먹어볼게요. 아, 요즘 한 끼 식사에 구천 원, 짜장면 하나도 막 만 원 넘는데도 많이 생겼더라고요. 아, 짜장면 삼천오백 원이야. 미쳤다. 짠. 종종 와야 되겠다. 진짜 너무너무 좋다. 가성비가 너무 좋은 곳이다. 해물 쟁반 짜장도 오천 원밖에 안 해. 딴 데 가면 팔천 원, 구천 원 이렇게 하는데 싼 데도. 막잔에 막잔. 더 나와라, 더 나와라. 그냥.
미친 가성비 짜장면집 찾아내가지고 너무 맛있게 든든하게 연맥까지 깔끔하게 잘 먹었습니다. 자주 올 것 같아요. 저 이사 진짜 무사히 잘 마쳤고 음, 앞으로 좋은 꽃길만 걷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